안녕하세요. YG 양현석 회장님 황영웅에게 전화 MBN는 음악 천재 황영웅을 놓쳤다. 황영웅은 YG 입사를 제의 통해 YG 이백억 원 투자해 황영웅에게 생애 첫 콘서트 연다. 다음과 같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황영웅이 불타는 트롯맨에서 공식 탈퇴했습니다. 이로써 황영웅의 트로트 꿈은 공식적으로 마무리됐고 팬들 사이에 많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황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YG 회장은 어제 황영웅에게 계속 전화를 걸어 박서진에게 입사를 권유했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YG 회장은 황영웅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는 황영웅만 동의하면 박서진 투자를 승인할 준비가 돼 있다. 심지어 YG 회장은 황영웅이 국제시장 공략 계획을 폭로했다. 특히 양현석 회장은 황영웅에 대한 충격적 발언도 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양현석은 황영웅에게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에게 회장조차도 황영웅이 이룬 업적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한편 학폭 논란 등으로 구설에 휩싸인 황영웅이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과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하차를 선언했지만 오히려 인기는 급등해 눈길을 끊었습니다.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의 파라다이스는 육 일 기준 회원수 일만 천백육십오 명을 기록해 전일 대비 무려 천백 명이 넘게 수직 상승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오 일에는 팬카페 회원수가 일만 명을 넘어서 축제 분위기가 됐으며 또다시 하루 만에 천백 명이 넘게 추가로 가입해 쉽지 않은 황영웅의 인기를 방증한 것입니다.